Jun&Sun 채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빠르고 정확한 베이블레이드 소식을 전해드리는 Jun&Sun 채널입니다. 오늘 소식은 랜덤부스터 10 소식입니다. 며칠 전인 4월 13일 다카라토미몰 홈페이지가 한때 마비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이유는 랜덤부스터 10 예약 구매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랜덤부스터 10은 새로 연재되는 초제트 시리즈 베이들로 구성되어 발매되기 전부터 관심이 초집중되었는데요. 4월 28일 토요일부터 발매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베이들이 이번 랜덤부스터 10을 구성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베이는 스프리건 레퀴엠 6MLR, 그리고 제트 아킬레스 4DS, 지크 엑스칼리버 5BAT, 위닝발키리 8GR, 로스트 롱기누스 2RMR, 엠페러호르네우스 7ZT, 레전드 스프리건 0UNT, 마지막으로 레어 베이인 크래쉬 라그나로크 11RWD, 이렇게 8가지 베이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크래쉬 라그나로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래쉬 라그나로크는 레이어, 디스크, 프레임, 드라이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드라이버는 웨지 드라이버. 금속축으로 묵직하게 만들어져 안정적으로 오래 회전하는 스태미너형 드라이버입니다. 그리고 디스크는 11 디스크. 아시다시피 디스크 자체가 넓게 설계되어 있고 외측으로 무게중심이 있는 밸런스 타입의 디스크입니다. 크래쉬 라그나로크에서 주목하셔야 할 부품은 프레임인데요. 이름은 리치 프레임. 이번에 새로 나온 프레임입니다. 특징은 좌측과 우측의 칼날의 높이가 틀려서 상대 베이를 상단부터 하단까지 공격할 수 있게끔 공격 범위가 늘어난 특색 있는 프레임입니다. 슛 각도에 따라서 더욱 폭넓은 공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프레임에서까지 공격 성능을 생각하다니 역시 레어베이답죠? 다음은 레이어 크래쉬 라그나로크입니다. 라그나로크는 지금까지 네 번째 진화 제품이 나왔는데요. 메탈 부분으로 강화된 칼날이 외측에 더욱 무게중심을 주어 원심력을 강화한 레이어입니다. 당연히 회전력이 강해져 어택 능력과 스태미너가 좋아졌겠죠?
또 자세히 보시면 이번 크래쉬 라그나로크에는 스태미나 윙이 메탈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메탈로 된 스태미나 윙이 펼쳐지면 엄청난 원심력이 발휘될 것 같네요. 다카라토미 채널에서 지금까지의 라그나로크 사상 최대 원심력을 자랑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스태미나 괴물이라고까지 표현하는데 어떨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아무튼 이번 크래쉬 라그나로크는 초지구력 타입으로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로스트 롱기누스를 한번 볼까요? 이번에 출시될 블러디 롱기누스가 한참 인기를 끌고 있어서 랜덤 부스터 제품으로 나올 롱기누스가 어떨지 더욱 관심이 가는데요. 색깔은 이번 랜덤 부스터 10에 있는 로스트 롱기누스가 블러디 롱기누스라고 불러야 할 만큼 새빨간색입니다. 다만 용이 예전 롱기누스처럼 두 마리고요. 여기에도 새로 나온 리치 프레임이 장착되어 롱기누스의 강한 공격력에 리치 프레임까지 더해져 공격 범위가 더욱 넓어진 전천후 공격 베이가 탄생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주인공인 제트 아킬레스가 어떻게 나왔는지 볼까요? 레이어 색상은 에메랄드빛을 띠고 있고요. 디스크도 짙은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서 이번 주인공의 베이가 빨간색 계열이라 일부 불만이 있었다는 의견까지 커버할 듯 합니다. 이번 랜덤부스터 10 제품들은 새로운 초제츠 시리즈 제품과 버스트갓 시리즈의 인기 베이들로 구성되어 있어 전부 갖고 싶은 레어 베이로 구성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합니다. 4월 28일 토요일에 발매 시작인데 벌써 인터넷 예약 구매는 품절인 상태로 봐서 이번 랜덤부스터 10도 꽤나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 그리고 블러디 롱기누스도 28일에 같이 발매되는데요. 블러디 롱기누스는 아직 예약 구매가 가능하시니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두르세요. 그럼 다음에도 더욱더 새롭고 재미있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